할 말 있나?
당시 당뇨병을 앓고 있던 환자는 아들을 만나고 오는 길에 혈당치가 급격히 떨어져 치료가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뉴얼과 규칙도 중요하지만 조종사는 생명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지각을 면하기 위해 응급 환자를 외면한다면 그건 바로 승객과 동료들의 생명을 책임지는 기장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륙 지연에 대한 책임은 없다.
그 부분은 승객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설명과 양해를 구했습니다. 이륙은 늦었으나 순항으로 도착해서 결국 승객 여러분들의 피해는 없었습니다.
조종사는 생명을 지키는 사람이다. 좋은 말이지. 그래서 손님 목을 졸랐나. <laughs> 나도 이해는 가. 그런 놈이라면 나라도 가만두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그 사람은 우리 회사 손님이야.
그 사람은 손님이기 이전에 용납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른 파렴치한 인간입니다.
파렴치범도 도는데.
이건 회사가 파산하는 일이 있더라도 승무원들을 지켜줘야 할 문제입니다.
네가 나가면 그 승무원들 지켜줄 수 있어.
지금 부사장님께서 해야 할 일은 협박이 아니라 사과가 먼저입니다. 사람이라면
뭐?
가해자와 피해자를 대면한 책임, 승무원들보다 쓰레기 같은 놈을 먼저 옹호한 책임. 그래서 사과가 먼저입니다.
단체 행동은 탄원서 한 장으로 족합니다. 더 이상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일주일 후면 자격심의위원회가 열리는 겁니까?
잘 될 거야. 잘못될 리가 없잖아. 정당방위인데. 아빠, 좀 도와주세요.
한규필 기장님, 제발 도와주세요.
아, 마이크 테스트 one two.